여신의 방패 마리아, 이번에 새로 나온 한정 펠로우입니다. 여신의 방패 마리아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 기존의 마리아 리드라는 유알 등급 펠로우 있었죠? 어, 그 펠로우의 변화된 버전, 한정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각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다른 게임에는 뭐 이런 게 많죠. 자, 그래서 스킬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먼저 펠로우 Shield Bash 해서 기본 공격 스킬 Shield Bash가 있고요. 고결한 단죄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결한 단죄 특성이랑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이제 펠로우 Shield Bash를 사용하면은 이후에 Bash랑 타지 스매시를 연달아 사용할 수 있게 된다. 근데 타지 스매시 보시면은 파쇄 상태를 걸어서 방어력과 블록 수치가 시전자의 방어력 블록 수치의 이십 퍼센트만큼 감소된다. 타지 스매시를 맞은 적은 마리아의 방어력의 이십 퍼센트만큼 반각, 블록의 이십 퍼센트만큼 블록 감소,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쿨 타임이 이 초 늘어나서 원래 팔 초인데 십 초가 되고요. 그래서 최대 쿨감을 넣으면은 칠 점 오 초, 어, 칠 점 오 초 쿨에 오 초 지속, 뭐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스킬 자체가 Shield Bash 쓰고 Bash 쓰고 타지 스매시 쓰고 연달아 사용을 해야 되는 스킬이라서 쿨마다 바로바로 쓸 수 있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약간의 지연 시간이 조금 더 있을 것 같아요. 쿨 타임 대비 효율은 조금 더 낮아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스킬에 방어력 감소가 붙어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스킬입니다. Swashbuckling이죠. 일단은 Swashbuckling 사용하면은 적의 방어력이 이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두 번째 반각이 나왔어요. 이제 펠로우 자신에게는 방어력과 블록, 치명타 저항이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 본인의 방어력이 또 삼십 퍼센트 증가하잖아요. 근데 앞에 보시면 마리아의 방어력이 이십 퍼센트만큼 반각. 그래서 buckling 쓰고 타지 스매시 사용하면은 또 연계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옆에 승리의 메아리, 요거는 buckling이랑 연결되는 특성인데, 어, 승리의 메아리 특성이 활성화가 되면은 주인과 동행 펠로우에게 공격력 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블록이랑 치명타 저항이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래서 쿨 타임은 이십 초고요. 지속시간은 십 초입니다. 쿨감을 최대로 먹이면은 십오 초까지 줄어들고 십오 초 쿨에 십 초 지속, 뭐 나쁘진 않죠, 요 정도면. 그래서 뭐 공격력 늘어나고 반각해주고 그리고 또 블록까지 올려주는 그런 펠로우라고 볼 수 있겠는데, 최근에 기돌에서 사실, 어, 블록이 좀 높을수록 안정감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기돌에서, 어, 이 블록 증가랑 반각, 뭐 공격력 증가 해가지고 사용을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쉴드 러쉬입니다. 그냥 광역 공격하고 적을 도발하고 뭐 그런 간단한 스킬이고요. 쉴드 러쉬랑 뭐 연결되는 그런 특성은 딱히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기본 패시브 중에 하나가 굳건한 방벽인데, 자신을 공격한 적이 오 퍼센트 확률로 기절을 당하고요. 그 공격이 만약에 블록을 아, 그 공격이 만약에 블록이 된다면 이십 퍼센트 확률로 기절을 걸게 된다. 그래가지고, 어, Swashbuckling도 있고요. 조금 전에 쉴드 러쉬도 있고 두 가지 도발 스킬이 있었죠. 그 도발 스킬에다가 굳건한 방벽, 도발 걸어서 나를 때리면은 일정 확률로 기절을 건다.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의 연계를 통해서 기억의 돌 같은 곳에서 조금 안정감을 추가로 더 챙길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도발 스킬이 사실 철선의 마르녹스처럼 강제 도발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아마 마리아는 일반적인 도발 스킬처럼 조금 이제 도발치를 더 높여주는 그 정도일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사실 뭐 말이 도발이지 실제로 뭐 어그로가 그렇게 끌리거나 그런 거는 좀 잘 없을 수도 있어가지고 실제로 뭐 큰 효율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 결속의 믿음, 요게 이제 마지막 패시브인데 정리한 걸로 말씀드리자면 전투가 시작되면은 십 초짜리 버프가 걸립니다. 그래서 마리아 본인은 블록 확률의 삼십 퍼센트만큼 받는 피해가 감소됩니다. 이제 요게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감소가 되고요. 그리고 전기 곤충형 적이라면 이십 퍼센트가 추가돼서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받는 피해 감소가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블록 확률의 삼십 퍼센트가 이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나오는 거고, 전기 곤충 상대면 그냥 이십 퍼센트가 더해져서 최대 사십까지 이렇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동시에 이제 주인과 동행 펠로우 다른 대상들한테는 마리아의 블록 확률의 삼십 퍼센트만큼 피해가 증가한다. 피해 증가 버프 이십 퍼센트, 요것도 이제 최대 이십 퍼센트고요. 전기 속성에게는 육십 퍼센트 추가, 곤충에게는 팔십 퍼센트 추가입니다. 그래서 전기 대상에게는 팔십 퍼센트, 곤충에게는 최대 백 퍼센트, 전기 곤충이 둘 다 겹치면은 백육십 퍼센트인가요? <laughs> 그렇게까지 되는 거죠. 전기랑 곤충이랑 또 별개이기 때문에 전기 곤충이 겹치게 되면은 백육십 퍼센트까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쿨 타임이 삼십 초고요. 이제 스킬이 아니라 패시브에 있는 버프기 때문에 쿨 타임 감소가 적용이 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상대가 전기나 곤충이라면 상당히 파괴적인 패시브인데, 전기 곤충이 이게 그렇게 많진 않죠. 특히나 이제 곤충형적은 모링포니아 정도를 제외하면은 마땅히 없고요. 전기 속성은 워퓰리스까지 내려가야 돼요. 그래서 전기 속성이 뭐 마땅히 토벌 정도가 아니면은 크게 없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토벌에서는 전기랑 곤충 뭐 로테이션에 따라서 반드시 또 한 번씩은 나올 거기 때문에 토벌에 일반 펠로우 쿼터제를 생각을 하면은 반드시 구비를 해야 되는 펠로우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마리아가 가지고 있는 이로운 효과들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첫 번째로 타지 스매시의 오 초간 방어력과 블록 감소 효과 여기에 붙어 있고요. 가동률은 칠십오 퍼센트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어, 스워시 버클링의 방어력 이십 퍼센트 감소, 그리고 주인과 동행 펠로우 공격력 십 퍼센트 증가, 뭐 블록 치명타 저항도 이십 퍼센트 증가 그렇게 되어 있고요. 요것도 가동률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패시브에 피해 증가 이, 최대 이십 퍼센트, 거기에 전기 속성이면 플러스 육십, 곤충이면 플러스 팔십 해가지고 최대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그리고 전기 곤충이 둘 다 겹치면 백육십 퍼센트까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데미지 증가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쿨 타임이 좀 길어요. 그래가지고 가동률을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방어력 감소 효과가 두 개나 있고, 그리고 수치도 제법 크죠? 거기에다가 본인의 방어력을 늘려가지고 첫 번째 스킬의 효율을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고요. 조금 이제 가동률이 떨어지기는 하지만 어쨌든 피해 증가 효과도 있고 공격력 증가 효과도 있고, 그래서 일반 펠로우 치고는 상당히 좋은 효과를 많이 가지고 있는 펠로우라고 볼 수 있고요. 뭐 방어력 감소 같은 경우에는 보통 길드 토벌 갈 때 cleric이 방어력 감소 펠로우를 하나 가지고 이렇게 가서 공공재로 사용을 하죠. 방어력 감소하면 다 같이 이제 효과가 걸리니까 파티에 반드시 한 캐릭터 정도는 들어가주는 게 좋을 그런 캐릭터라고 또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리아 리드 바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칼!
뭔가 달라요.
칼!
이건
여신의 방패로서 모두를 수호하겠습니다.
나이스. 일단 기존 마리아랑 새로운 마리아 이렇게 이제 모델링 비교로 한번 꺼내봤고요. 확실히 새로 나온 게 이쁘긴 하네요. 그죠? 최신 캐릭터라는 느낌이 들긴 하네요. 오케이, 일단은 쿨 타임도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맞춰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리아를 데리고, 자, 약간 요 조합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일단은 블록이 하이 가드 쓰면 현재 팔십, 구십일 퍼센트, 버프 같이 들어오면 구십일 퍼센트 지금. 블록 올라가는 것도 괜찮긴 하네. 자, 보스전입니다. 사 단 보스. 얼마나 잘 버티느냐도 관건이죠. 반각도 여기 뒤, 여기 들어가고 있죠. 차지랑 buckling.
지금 온다.
어? 야, 마리아로 돌아간다. 어그로 지금 뺏었어. 미친, 이걸 뺏어? 아니, 어그로 뺏으니까 나 지금 완전 프리 딜인데? 오, 오케이 한 거임? <laughs> 어그로가 나한테 안 돌아와 지금.
이 사람이
어, 죽었다. 어그로 뺏고 장렬히 전사. 일단 근데 확실히 그거는 있어. 마리아가 휩쓸려 죽지는 않는다. 근데 본인이 어그로를 끌었다가 지가 점사당하면은 죽어버려가지고 그거는 가디스도 못 버티는 거긴 해.
방어의
근데 얘가 지금 buckling 쓰면은 블록 올라가는 게 펠로우도 올라가거든요. 블록이. 펠로우들 보호에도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기는 한데. 지금도 마리아 때리고 있어요.
어둠에서 다시 비춰.
안돼, 피가, 아, 좀만 버텨. 아니, 마리아가 이게 탱킹을 해. <laughs> 아니, 마리아가 계속 맞으면서 버티는데 저거? 계속 마리아 때리고 있잖아, 이그나스가. 아, 저거에 죽었다. 일단은 저희가 그거는 확인했어요. 마리아가 어그로 끌어가지고 자기가 맞아주는 게 좀 된다. 그게 조금 확인이 되긴 했는데, 이그나스가 워낙 세니까 본캐들도 못 버티는 거를 펠로우가 버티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상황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차피 못 버티는 공격을 맞는 거에 대해서는 죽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이 친구가 계속 어그로를 뺏어가지고 자기 쪽을 보게 한다. 그런 장점이 좀 있기는 하네. 그래서 사실 뭐 그렇다고 해도 기돌에서는 일반 펠로우 쓰는 것 자체가 약간 그 손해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일단은 이 정도의 역할이 가능하다. 뭐 그 정도 느낌만 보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변질의 전파자가 전기잖아요. 근데 변질의 전파자는 얘를 유인해가지고 특정 장소에 주차를 시켜서 때려야 되잖아. 마리아도 이제 뭐 도발해가지고 어그로 뺏고 막 이런 역할인데 하필 또 전기 대상인데 그게 또 변질의 전파자야? 그러면 좀 애매한데. 뭐 그래도 곤충이 있으니까 모링포니아 같은 데서 쓸만하겠죠? 모링포니아도 데미지가 좀 센 던전이잖아요. 거기에서 블록 걸어주고 곤충 상대로는 플러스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엄청난 활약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요거 토벌이나 한번 쳐볼까요? 어, 지금 어그로 끌려가지고 마리아 쪽 보고 있죠? 포지션이 조금 프리해졌습니다. 덜 피해도 되는 포지션으로 딱 지금도 안 움직여도 되는 거잖아. 그지?
지금도 가만히 있어도 되고. 기준이 내가 아니라 마리아가 기준이 되니까 솔콤이 마리아를 기준으로 스킬을 쓰면은 나는 이제 옆쪽에서 조금 더 편하게 딜을 넣을 수 있는 환경이 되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그렇게 유도가 되는 것 자체가 제가 볼 때는 꽤 괜찮다고 보여지고요. 디에나 같은 거 할 때 진짜 괜찮겠다. 디에나 그 <laughs> 보호막 두 개 까는 평타 그거 쏠 때가 진짜 개빡치는데 그거를 마리아가 맞아주면은 진짜 편하죠. 그래서 이게 어그로가 그냥 뭐 크게 효용성이 없는 스킬이라고 생각했는데 생각 이상으로 잘 먹힙니다. 도발이. 자, 위협 수치가 어떻게 들어가는 또 봅시다. 도발 써도 그냥 나 쫓아오네? 버클링에는 도발이 안 걸리나 보다. 쉴드러시에 묻는 것 같은데. 그 쉴드러시 맞은 애들은 마리아를 보는데 버클링은 이 도발치가 크게 센 것 같진 않아. 쉴드러시 맞은 애들만 이렇게 끌고 가죠. 도발 성능이 쉴드러시에 좀 몰빵되어 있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약간 토벌이나 이런 일 대일 상황에서 어그로를 잘 먹는 것 같아요. 어, 이제 마리아 여기저기서 조금 써봤고요. 써있는 대로 성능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 도발 캐릭터로서의 값어치 역시도 충분히 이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캐릭터도 은근히 좀 단단한 게 잘 버티는 것 같고 여러 가지로 좋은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한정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반드시 뽑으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마리아 어, 모델링도 이쁘고 성능도 괜찮고 좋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반드시 하나는 들고 있어야 되는 그런 캐릭터라고 보여지고 꼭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